지난주에 우리 텍사스주에서 비극적인 총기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 사고로 인해서 19명의 초등학생과 2명의 선생님이 희생이 되었습니다. 미국 전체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사실 이 미국에서의 총기 사고는 너무 자주 발생하다 보니까 그런 사건이 이렇게 뉴스에 나오면 어떤 사람들은 그냥 무감각하게 아 그런가 보다 이렇게 하고 지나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사고를 생각해 보면 너무나도 큰 고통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21가정, 트라우마의 가정이 파괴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그 교실에서 살아남은 우리 그 생존자들은 어떻겠어요? 그들이 받게 될 트라우마는 아마 평생을 가게 될 것입니다. 만약에 그런 일들이 우리 주위, 우리 가까이에서 발생됐다면 얼마나 그 고통스러운 사건이 되겠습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지구촌 반대쪽에서는 전쟁으로 인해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의 공포 속에 떨고 있습니다. 이런 사건들을 보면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는 특별히 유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아픔, 그 사건이 바로 우리의 아픔으로 여기고 직접적인 고통을 당하고 있는 유가족들이 잘 견디고 또한 그 아픔으로부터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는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회복과 치유를 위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큰 위로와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에베소서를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복이란 무엇인가, 이런 그 의미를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의 핵심적인 주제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연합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교회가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먼저 그 교회 공동체는 하나가 돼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바가 바로 교회의 하나됨이에요. 그런 관점에서 사도 바울이 제일 먼저 강조하고 있는 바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은 성도들의 존재가 얼마나 가치 있는가를 말하고 있어요. 이 말씀 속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이 누리는 진정한 복이 무엇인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그런 행복과 성경이 말하는 복은 근본적으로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세상의 행복이라는 것은 많은 물질을 소유하고 그것을 통해서 풍요로운 삶을 누리는 것이죠. 우리 한국교회가 성장하는 데는 이런 기복적인 요소가 한몫을 차지했습니다. 우리 옛날 어머니들이 새벽에 물 이렇게 떠다 놓고 성황당에서 막 빌잖아요. 우리 자녀들을 위해 또 자기의 가문을 위해서 그런 기복적인 어떤 신앙적인 모습이 형태는 다르지만 교회에서 동일한 어떤 그런 가치로 복을 비는 그것이 교회 성장, 한국교회 성장의 어느 부분 일정 정도 영향을 미쳤는데요. 특히나 한국 경제가 어려운 시절에 그런 기복적인 모습들이 한국교회에 많이 나타나곤 했습니다. 그런 세상적인 행복은 누구나가 종교를 불문하고 누구나가 추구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행복을 우리가 무조건 나쁘다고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그런 행복만을 추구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그것은 성경이 말하는 복을 잘못 이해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진정한 복이 무엇인가 그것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 속에서 1장 3절에 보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신령한 복의 특징을 이 3절 한 구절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데요. 특별히 반복되는 단어가 이 한 구절 속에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게 두 번이나 반복되고 있죠. 사실 우리 에베소서 전체를 우리가 읽어보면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단어가 무려 35번이나 반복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바울이 에베소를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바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이 복이라는 것은 1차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것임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행복을 위해 물질을 추구한다면 그리스도인들은 이 신령한 복을 위해서 무엇을 추구해야 되는가라고 했을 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성도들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이루어야 됩니다.
우리가 삼위일체, 트리니티라는 삼위일체라는 교리도 사실 신비로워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요, 이성적으로. 그리고 지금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와 성도가 연합된다는 의미도 사실은 굉장히 신비로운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연합할 것을 촉구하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을 통해서 성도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될 때 그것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속에서 일하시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신령한 복이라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속에서 그리스도께서 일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의 신령한 복인 것입니다. 바울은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왜 복인지를 말씀 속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4절 5절에 보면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5절에 보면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1장 4절 5절의 구절은 우리 장로교의 교리 중에 예정론이라고 있는데요. 예정론의 근거가 되는 구절입니다. 이 예정론이라는 것은 뭐냐면 창세 전에 이미 구원받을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미리 택하셨다는 거예요. 이 예정론이라는 것도 사실 인간의 어떤 지식으로 완전히 이해하기는 어려운 교리입니다. 우리 시간의 제약을 갖고 있는 인간이 창세전이라는 영원이라는 그 개념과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속죄의 사건, 이런 것들을 통해서 미리 하나님께서 예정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구원의 계획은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인간을 죄로부터 깨끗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사실 이것이 누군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이 말을 들을 때는 좀 황당한 이야기로 들릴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듣는다면 이것이야말로, 이 약속이야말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이 하나님께서 친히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온 사건이며 또한 그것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 우리가 그것을 믿을 때 우리는 기뻐하지 않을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는 법적인 특권을 갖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목적을 우리 6절, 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사랑하는 자, 여기서 그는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 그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 여기서 그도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이 바로 그것이고, 또한 7절에 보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에, 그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 은혜 안에 거하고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복인 것입니다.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셨어요. 우리 사람의 심리가 좀 연약해서 우리가 쉽게 얻은 것, 공짜로 얻은 것은 쉽게 생각하고 쉽게 또 버리는 습성이 있어요. 제가 그 미국 장로회 신학대학에서 그 논문 작성법이라는 수업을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주로 이제 그 학생들이 PhD 과정에 있는 학생들이 수업을 듣습니다. 아무래도 박사 과정이다 보니까 등록금이 굉장히 비싸요. 그 비싼 등록금을 지불하고 수업을 하니까 얼마나 그분들이 열심히 공부하는지 몰라요. 한 유닛당 그게 한 500불 정도 되거든요. 근데 제가 강의하고 있는 과목이 4유닛이에요. 그러니까는 그 한 과목 듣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큰 돈을 지불하고 듣는 겁니까? 근데 제가 그 학교 말고 다른 학교에서 강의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는 제가 하나도 그 강의료를 받지 않고 했어요. 왜냐하면 그 수업을 듣는 분들이 다 이제 현지 그 선교사님들이었기 때문에 그분들께는 돈을 전혀 안 받고 제가 강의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두 그룹이 공부하는 걸 이렇게 보면 완전히 <laughs> 달라요. 그러니까는 그만큼 대가를 지불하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저도 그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든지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쏟아서 그분들이 박사 논문을 쓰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모든 것을 다 쏟아 부어서 최선을 다해서, 물론 다 양쪽 다 최선을 다해서 가르칩니다. 그러나 어쨌든 미주 장신대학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처음서부터 끝까지 철저히 강의를 듣고 숙제를 하고 자기의 논문을 쓰고 그런 모습을 보았는 반면에 이 다른 학교에서 수업 듣는 선교사님들을 보면 물론 열심히 하시는 분도 소수 계시지만 한 3분의 2는 듣다가 그냥 빠져나가거나 왔다 갔다 하거나 숙제도 안 하고 시간 되면 그냥 시간 되면 들어오고 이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런 것처럼 복음의 은혜도 거저 주었기 때문에 그 가치에 대해서 너무 소홀하게 생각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구원의 은혜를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님의 희생을 우리는 바로 내 죄로 말미암아 내 죄가 해결되지 않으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주님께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나의 죄를 씻어주셨다는 이 확신을 가져야 돼요. 그 확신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커지는 것입니다. 바울은 교회의 하나됨을 강조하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혜를 설명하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교회가 하나 되기 위해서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교회 구성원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 구원의 감격을 누릴 때 진정한 하나됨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행복이 아니라 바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신령한 복을 우리는 추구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그분을 묵상하고 주님과의 인격적인 친밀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즐거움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공급되어지는 참된 기쁨을 누리기를 우리는 원합니다. 교회 안의 모든 성도는 성도들 개개인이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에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모든 문제, 성도들 개인의 문제도 해결함을 받을 수가 있어요. 우리 속에 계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과의 연합된 삶은 또한 능력의 삶이 되게 합니다.
마귀의 시험과 유혹을 우리가 물리칠 수 있게 하는 능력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삶을 살 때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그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이 거기서 공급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손길이 우리 삶 가운데 머물 수 있도록 항상 우리는 주님과 연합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님을 모든 우리의 삶의 상황 속에 인정할 때, 우리의 삶의 주권을 그분께 맡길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주님의 일하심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21명의 희생자가 난 그 총기 사고, 그리고 또 수많은 민간인의 희생이 발생한 그 우크라이나 전쟁, 지구촌 곳곳에서는 지금도 그런 슬픔과 탄식의 사건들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들에겐 진정한 위로와 사랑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웃의 아픔을 함께 아파할 수 있는 마음도 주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 참된 이웃이 누구인지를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지도 주님은 우리에게 알게 하십니다. 슬픔과 고통으로부터 회복돼야 하는 일도 바로 주님과의 연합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의 하나됨은 바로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연합이 이루어진 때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동일한 이런 영적인 원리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영적 회복을 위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또한 슬픔을 당한 이웃들을 그들의 위로와 그들의 회복을 위해서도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그 사역을 감당할 수가 있어요. 우리 속에서 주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날마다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십자가를 바라봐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묵상해야 됩니다. 삶의 주권을 주님께 맡겨야 됩니다. 그리고 내 자아가 죽어질 때 그 속에서 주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주님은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속에 거하십니다. 육체의 소욕이 아니라 성령의 소욕대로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손길 속에 주님의 능력이 임할 수 있도록 우리는 성령의 소욕에 따라서 날마다 매 순간마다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성령님이 주시는 그 마음을 추구하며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서 수많은 안타까운 죽음과 사건들이 발생합니다. 우리와 관계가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언제든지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이웃의 아픔을 같이 아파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시고 지구촌 저 반대쪽에서 죽어가는 그 사람들의 슬픔과 고통을 우리도 같이 아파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저희들 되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과의 연합된 삶을 있어야만이 그것이 가능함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속에서 일하실 수 있도록 날마다 주님을 묵상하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십자가를 의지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